오늘은 변기 교체 현장인데요. 어, 여기는 지금 한 사 년 전에 인테리어 하셨고, 그리고 변기에서 냄새가 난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하고 계시다가 이제서야 그게 변기가 원인이라는 걸 아시고 저희 쪽으로 변기 교체 겸 변기 냄새 수리 겸 해서 연락을 주셔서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. 방문을 해서 보니까 배관이 상당히 밑에 있었어요. 기존에도 뭐 편심을 써서 아마 시공을 했었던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배관은 이제 타일 높이보다 조금 더 밑에 있었는데, 거기에다가 지금 화장실 바닥이 조금 높아지고, 그리고 이제 그 위로 이제 변기 쪽만 한 단을 또 더 높여 놓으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배관이 뭐 기존보다 훨씬 밑으로 더 매몰이 되어 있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기존에 설치하신 분이 이거를 이제 배관 연장을 하고 설치를 하셨어야 되는데, 변기 편심에다가 플랜지에다가 장판을 뚫뚫 감아 가지고 그거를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시공을 해 놓으셨죠. 이렇게 현장에서 꼭 정석대로 안 하고 이렇게 창의력으로 그냥 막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항상 문제가 되는데, 이런 방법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이거, 이거 말고 뭐 이제 비닐로 막 감아 놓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차피 다 편법이에요. 그런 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정석대로 그냥 배관 연장하고 거기에 맞는 플랜지 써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. 저도 이제 여기다가 내경이음 자재를 써서 배관을 일단 연장을 하고요. 그 위에다가 지금 삼 전 편심을 끼워서 맞춰본 영상이죠. 이제 바닥에서 뜨지 않고 딱 맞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맞춰서 변기 교체는 뭐 아주 간단하게 완료가 됐습니다. 이렇게 진짜 뭐 배관만 멀쩡하게 만들어도 아무 이상 없는 현장들을 자꾸 이렇게 이상한 짓을 해갖고 막 망쳐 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문제가 이제 고객님들은 사실 그게 변기가 겉으로 볼 때는 잘 설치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변기 탓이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죠. 그러다가 지금처럼 이제 뭐 몇 년 쓰시다 발견하시는 경우도 있고 조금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설치할 때 이제 옆에서 보면은 뭐 깔, 알짱거린다고 좀 싫어하실 수는 있는데, 그래도 한 번씩은 이제 들여다 보시는 게 좋죠. 이런 거 하라고 인테리어 업체 실장님이나 뭐 사장님들이 계시는 거지만, 그분들이 뭐, 예, 다른 것도 뭐 보시기 바빠가지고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는 잘 신경을 못 쓰시니까 이런 거는 소비자분들이 한 번씩 챙겨주시면은 뭐 깔끔하게 문제없이 시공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. 끝.